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즘 정말 어려운 이 경기에 가성비 좋은 차량들 많이 찾고 계십니다. 오늘은 그 가성비 좋으면서도 잔고장 걱정에서 해방될 수 있는 최강의 브랜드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단언컨대 이 차량, 이 금액대에 이런 컨디션, 그리고 이 실내 옵션까지 갖고 있는 거는 이 차량이 한 대일 겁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바로 렉서스의 이에스 삼오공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십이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이에스 삼오공 슈페리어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실내에 또 남다른 특별한 이미지로 꾸며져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가성비 좋게 정말 잔고장 없이 쓰실 만한 최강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렉서스 하면은 정말 정비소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울 만큼 잔고장에 대한 걱정이 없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내구성 뛰어난 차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굴러다니죠. 이따가 제가 실내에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끌고 오면서 정말 엔진에 시동이 걸려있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전면부 보시면은 컨디션 지금 최강입니다. 정말 깔끔하죠. 라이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본네트에 지금 돌방이나 이런 흔적들도 거의 없고요. 지금 범퍼 상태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위로 보시면 슈페리어 등급답게 위에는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확실히 딱 봤을 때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들 뭐 당연히 들어가고요. 측면으로 봤을 때 휠 같은 경우에는 휠 기스는 살짝 살짝은 있어요. 이 부분 살짝 아쉬운 부분이지만 타이어가 그 부분을 가려줘요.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타이어 컨디션 짱짱하게 새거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륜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국산차와 다를 게 없거든요. 네, 겨울철 눈길 빗길도 후륜구동보다 확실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실루엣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도 약간의 스크래치 제약은 매우 깔끔하고요. 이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전륜 앞 타이어는 거의 백 퍼센트, 뒤 타이어는 아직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후면부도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깔끔해졌고요. 이 이에스 십이 년식 모델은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깔끔한, 확실히 외관에서 좀 더 신형틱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적으로는 이 이에스 차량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은 웬만한 국산차 대형 세단에 버금가는 그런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거든요. 정말 널찍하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탑재가 됩니다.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외관 쪽에서 크게 흠잡을 데 없어요. 전체적으로 외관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외관 보셨는데 이 차량 외관의 깔끔함도 깔끔하지만 실내가 정말 깨끗해요. 실내 들어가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있는데요. 지금 시트 이 차량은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전체 시트 갈이를 해놨습니다. 국내 한 대밖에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컨디션 실내는 새 차라고 느껴질 만큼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의 지금 시트는 전국에 한 대밖에 없을 겁니다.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디 하나 해진 데 없이 진짜 바꾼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정말 깔끔한 그냥 새거 같은 느낌의 그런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고요. 컨디션이 이걸로 해서 확 살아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렉서스 차량 중에서 지금 아마 최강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옵션들 설명드리기 전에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일단 정말 정숙한 것뿐더러 진동이란 게 전혀 없어요. 이래서 명차 계열에 들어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이 차량 이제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운전석뿐만 아니고 조수석까지 두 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로 이제 한번 넘어올 건데요. 위에는 또 속 시원한 이런 파노라마 선루프로 들어가 있는데 앞에 뒤에 모두 다 이렇게 열려 있기 때문에 하늘을 보기 딱 좋은, 오늘같이 비 오는 날에는 진짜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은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이게 렉서스의 기술력 중에 하나가 정말 이렇게 외부로 열리는 아웃슬라이드 방식은 약간의 잡소리가 나기 마련이거든요. 전혀 없습니다. 어 진짜 이런 부분에 대한 내구성들이 짱짱하기 때문에 이 렉서스는 정말 관리하기 쉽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 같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도 투 채널, 거기에 하이패스까지 모두 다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터치 기능이 가능한 이렇게 아틀란의 쓰리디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작동 상태도 되게 빨리빨리하게 잘 움직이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지금 선명한 화질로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거기에 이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 안에 공조기 버튼들 모두 다 이런 게 터치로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터치로 바람 세기 조절, 풍향 조절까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기어 노브 뒤로 해서 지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둘 다 삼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통풍 시트도 작동 잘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핸들 쪽으로 이제 한번 넘어올게요. 네, 후기형으로 넘어오면서 좀 더 얇아진 쓰리 포크 핸들을 가지고 있고요. 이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왼쪽으로는 오디오 볼륨 버튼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레버 기능까지 깔끔하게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가성비 있는 금액에 정말 저렴한 금액에 만날 수 있는 최강의 내구성, 믿고 보는 렉서스라고 하거든요. 그 정도로 내구성 뛰어난 이 차량, 이제 뒷자리로 넘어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뒷자리 공간, 무릎 공간 보세요. 충분해요. 정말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지금 일단 이 시트가 너무나도 깔끔하죠. 뒤에도 보시면은 그냥 새 차 같아요. 시트 지금 해진 부분도 전혀 없고 심지어 이렇게 팔걸이 armrest까지 모두 다 완벽하게 바꿔놨습니다. 거기에 도어 트림 잘 안 바꾸거든요. 도어 트림까지 이렇게 바뀌어 있어가지고 정말 실내에서 새 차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 이 차량의 구동 방식은 전륜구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운데 턱도 거의 없어가지고 뒷자리에도 세 명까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뒷자리 공간까지 봤고요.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이래서 렉서스 렉서스 하는구나 할 정도로 정말 정숙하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본네트 닫아놓고 실내에 타시면 시동이 걸린지 몰라요. 그 정도로 정숙하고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스펙부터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십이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 딱 주행했습니다. 거기에 단순 교체 하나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렉서스의 이에스 삼오공 슈페리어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동급 중에서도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정말 요즘같이 경기 어려울 때 가성비 차량으로 정말 최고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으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